안녕하세요, 지애입니다. 오늘은 맨투맨을 그려볼게요. 일단 쭉 이렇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컨트롤 E를 누르고 고정을 시킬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펜 툴 가서 여기 몸통 라인부터 그려줄 건데 컨트롤 플러스 해서 확대한 상태에서 그려줄게요. 저는 선을 잘 보이게 빨간색으로 그려볼게요. 네, 요렇게 반쪽만 그려서 그 다음에 대칭으로 복사를 해야겠죠. 여기 반사 도구 들어가서 가운데로 중심으로 반사를 해야 되니까 Alt를 누르고 여기 끝에 선을 클릭을 할게요. 그런 다음에 미리 보기를 하면서 잘 돌아가는지 확인을 하고요. 카피를 바로 누를게요. 근데 여기 보면 도형이 지금 안 이어졌죠? 도형들이 이을 거예요. 직접 선택 툴로 쭉 드래그 한 다음에 컨트롤 J 해서 선을 연결을 시킬게요. 컨트롤 J. 네, 요렇게 되면 이제 몸판은 다 완성이 됐고 소매로 넘어가 볼게요. 지금 여기 부분은 안 보이는데 그냥 막 요렇게 요렇게 따도 되고 대충 그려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안 보이는 부분이니까 맨 뒤로 보내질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 시보리 부분하고 여기 점선 부분까지 다 해가지고 대칭으로 복사를 해볼게요. 네모 박스 들어가서 네모로 쭉 그리고요. 직접 선택 툴 가셔가지고 선을 약간만 좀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일직선 툴 들어가서 점선을 그릴게요. 윈도우 가서 스트로크에 들어가세요. 한글로는 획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나서 점선 사용 클릭. 점선으로 됐죠. 지금 보면 여기 크기가 너무 크니까 크기를 좀 얇게 해줄게요. 0.5포인트를 해주고요. 밑에도 복사를 해야 되죠. Alt를 누르고 밑으로 쭉 드래그를 할게요.
네, 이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시보리 조직 부분을 그려볼게요. 요거는 어떻게 그리냐면 일직선 툴 들어가셔가지고 일직선을 쭉 그릴게요. 일직선을 이렇게 그린 다음에 한 개를 Alt 누르고 복사를 할게요. 일직선으로. 그리고 나서 얘네들은 이제 브러쉬로 등록을 시켜줄 거예요. 윈도우 들어가서 여기서 브러쉬로 들어가 볼게요. 그 다음에 선을 그냥 브러쉬로 쭉 가져다 놓으면 되고, 여기서 패턴 브러쉬 클릭 확인 누르시고, 여기 보면 이렇게 막 기찻길로 브러쉬가 됐죠. 이때 여기는 모서리를 어떻게 해줄 것인지 하는 거니까 지금은 뭐 상관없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누를게요. 그러고 나서 너무 여기 간격이 촘촘하니까 간격을 조금 더 키울 거예요. 한 100으로 키워볼게요. 어떻게 되나. 근데 브러쉬를 하기 위해서는 브러쉬 길이 필요해요. 일직선 툴 들어가서 브러쉬 길을 쭉 그릴게요. 그리고 브러쉬를 클릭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이쁘게 뜨네요. 이때 브러쉬 여기 사이즈도 1.5 정도로 해볼게요. 1.5 너무 크니까 이 정도? 네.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시보리 부분까지 한 소매가 다 됐죠. 그러고 쭉쭉 올라가면 여기 부분에 점선 부분이 있는데 여기 부분도 그려볼게요. 펜 툴 들어가서 그냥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그려주고 이제 얘는 밑에 있는 점선하고 똑같이 맞출 거예요. 그럴 때 스포이드 툴을 이용해서 클릭을 하면 돼요. 스포이드 들어가서 밑에 있는 점선을 클릭할게요. 그렇게 되면 같은 점선으로 이렇게 맞춰져요. 옆에 있는 선도 복사를 해주고요. 이제 대칭으로 복사를 시켜볼게요. 쭉 드래그해서 Shift 누르고 몸판만 이렇게 빼면 몸판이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대칭으로 복사 클릭, Alt 누르고 여기 가운데 중심점으로 복사가 되니까 Alt 누르고 가운데를 클릭을 할게요. 그 다음에 카피 누르고요.
안 맞는 부분들은 옆으로 살짝 옮겨가지고 맞춰주면 돼요. 네, 이제 요렇게 다 됐는데 밑에 여기 밑에 밑단 부분도 해볼 거예요. 네모 상자 들어가서 네모를 쭉 그릴게요. 네모 쭉 그리고 그런 다음에 일직선 툴 들어가서 일직선으로도 그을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얘는 밑단을 조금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게 만들어 줄 거예요. 직조 선택 툴 들어가서 안쪽으로 한 칸씩 넣으시면 돼요. 일직선 툴 들어가서 위아래 일직선으로 해줄게요. Alt 누르고 복사. 그 다음에 얘는 브러쉬가 아니라 또 다른 방법을 사용을 해볼게요. 브러쉬로 해도 되는데 새로운 거로 배워보는 거예요. 요 길이만큼 일직선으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려주고 이때 복사를 할게요. Alt Shift 누르면 일직선으로 복사가 되죠. 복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이때 컨트롤 D를 눌러야 돼요. 컨트롤 D를 쭈루루룩 다 눌러야 돼요. 그리고 다시 해볼게요. 일직선 선 그려주고 Alt Shift 눌러서 복사. 그 다음에 바로 컨트롤 D. 계속 컨트롤 D를 계속 누르고 있으면 돼요. 이때 도형이 그룹을 하면 좀 더 움직이기 쉽겠죠. 마우스 오른쪽 해서 그룹을 누를게요. 이제 여기 목에 시보리 부분만 남았어요. 일단 펜 툴로 모양을 따줄게요. 반쪽만 따주면 돼요. 여기 밑에부터 해볼게요. 클릭하고 Shift 누르면서 이렇게 쭉 옆으로 핸들을 길게 빼야 돼요. 그래야지 대칭으로 복사했을 때 여기 가운데 부분이 일직선으로 모양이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밑에도 똑같이 Shift 누르고 쭉 드래그를 할게요.
그 다음에 대칭으로 복사를 할게요. Alt 누르고 클릭, 복사 누르고, 그리고 또 여기서 컨트롤 J로 선을 연결을 시켜야겠죠. 직접 선택도 들어가서 여기 위아래 부분을 컨트롤 J로 연결을 시킬게요. 네, 그러면 컨트롤 J로 하면 한 도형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한 도형이 된 거고요. 뒤에 있는 여기 있는 면도 그려줄게요. 펜 툴 들어가서 클릭하면서 요것도 Shift 누르고 핸들을 쭉 옆으로 뺄게요. Shift 누르고 쭉 옆으로 빼고, 펜 툴 끊을 때는 그냥 엔터만 누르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대칭으로 복사를 해볼게요. Alt 누르고 클릭, 카피 누르고 위아래 컨트롤 J로 연결. 그리고 여기 점선을 그려볼 건데 쉽게 그리는 방법은 얘를 Alt 누르고 복사를 해요. 그리고 나서 필요 없는 부분은 직접 선택 툴로 이렇게 지우면 돼요. 그러면 똑같은 선이 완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스포이드 들어가서 여기 있는 점선하고 같은 상태로 맞춰주고요. 여기 안에 있는 애도 한 개를 복사를 해서 크기는 좀 작게 만드시면 돼요. 요것도 똑같겠죠. 요거 뒤에 있는 거 Alt 누르고 복사, 필요 없는 선은 직접 선택 툴로 지울게요. 펜 툴 들어가서 선을 클릭을 할게요. 네, 요렇게 다 됐어요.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시보리 조직 부분에 표현을 해볼 거예요. 일단 일직선 선을 이렇게 한 개를 그어주고, 이렇게 그어준 상태에서 한 개는 Alt Shift를 누르고 일직선으로 복사를 할게요. 그 다음에 브러쉬 등록을 아까처럼 시켜볼게요. 윈도우 들어가서 브러쉬 들어갈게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쭉 갖다 놓고 패턴 브러쉬 확인. 얘도 100% 맞출게요. 0%면 얘가 너무 촘촘하게 돼가지고 여기 간격 조절을 해줘야 돼요. 확인 누르고 그 다음에 브러쉬 여기 길이 필요하죠. 브러쉬 길은 여기 있는 점선을 복사를 해서 점선 없음을 표시를 할게요. 그냥 일반 선으로 된 상태에서 브러쉬 등록을 시켜주고요. 브러쉬를 그냥 클릭하면 돼요. 아까 등록시킨 거를. 그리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점선은 복사해서 점선을 없애버리고 브러쉬 클릭. 이렇게 되면 이제 앞판은 끝! 색깔을 칠해볼게요. 컬러는 저는 핑크 좋아해서 핑크로 할 거예요. 지금 제가 스포이드로 계속 클릭 클릭을 하고 있잖아요. Alt 누르고 클릭을 하게 되면 계속 클릭 클릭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네, 요렇게 다 됐고 그 다음에 도형들을 배열을 좀 해줄게요. 소매는 맨 뒤로 보내고요. 마우스 오른쪽 맨 뒤로 보내기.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맨 앞으로 보내볼 건데 컨트롤 Y를 누르면 이렇게 선만 나와요. 이때 여기 앞에 부분만 잡은 상태에서 다시 컨트롤 Y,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맨 앞으로 보내기를 누를게요. 이제 뒷판을 만들어 볼 거예요. 뒷판은 1분 만에 만들 수가 있어요. 앞판을 복사를 해서요. Alt 누르고 복사를 할게요. 그러고 나서 뒷판 부분에는 여기 부분이 없어야겠죠. 클릭 지우고 클릭 지우고 클릭 지우고 하면서 필요 없는 부분은 그냥 다 싹 다 지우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는 좀 더 넓혀줄게요. 직접 선택 툴 들어가서 클릭하면서 선을 쭉 옆으로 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맨투맨을 만드는 과정을 배워봤어요.